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무뎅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비트코인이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다가 잠시 가격이 주춤하면서 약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무뎅은 강한 수급을 동반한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우선은 강세를 보였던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소폭 하락하면서 유동성의 흐름이 바뀌고 있기 때문인데, 비트에 몰려있던 자금이 알트로 흘러들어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이러한 자금 이동 현상과 더불어서 그레이스케일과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와 글로벌 투자자들의 공격적인 매수세로 무뎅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을 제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뎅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을 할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고점 매도를 해야 할 것이냐, 세력들의 물량 떠넘기기로 인한 과대 낙폭의 손실을 피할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 변동성이 커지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어디에서 매수를 해서 어디에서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것인가에 대한 전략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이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 들어가면서 상승세가 잠시 주춤하고 있습니다. 지지부진하고 불투명한 이러한 흐름 속에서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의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코인 투자자 전문가인 라울 팔은 지금의 이러한 약세의 흐름을 대기실에 비유하면서 알트코인의 상승장이 임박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라울 팔은 특히 토탈 쓰리 차트를 주목하면서 알트코인 전체 시가총액이 조정 국면의 끝에 다다랐다. 상위 알트코인들은 물론이고 십 위권 밖의 알트코인들도 상승이 줄지어서 대기 중이라고 밝히면서 전형적인 알트 시즌이 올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특히 세력과 고래들은 이러한 조정 국면에서 알트 시즌을 이끌 대장 코인인 이더리움을 오백오십사만 개를 추가 매집을 하면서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월 이후로 이더리움의 보유량이 최대치로 기록이 됐으며 차트 데이터는 지갑 매집과 가격 상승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비롯한 알트코인들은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무뎅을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있는 lockup 해제 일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게 물량을 풀어준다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 기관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게 항상 그래왔는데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러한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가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을 시킨 사건이에요. 규제가 있는 주식시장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심지어 코인은 주식처럼 그러한 규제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러한 방법으로 큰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할 수 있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점에서 매수를 잘 했어도 자칫하면 물릴 수가 있고, 아, 여기에서 매도할 걸, 그때 다 팔 걸, 이렇게 굉장히 크게 후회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자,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서 팔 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이 목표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입니다. 보통 매도가 매수보다 어렵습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잘 해놓고 고점에서 제때 매도를 하지 못하면 여러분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저점을 잘 잡고 매도까지 잘 해야 우리는 돈을 버는 겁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우리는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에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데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사 육이팔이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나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면 충분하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락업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조만간 미친 듯한 대폭등세가 시작될 최소 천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 여러분들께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역대급 히든 종목 제가 알차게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연초부터 상당히 많은 혼란을 겪었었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와 관련해서 이렇게 강경한 발언들을 쏟아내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비트코인도 큰 폭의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악재들이 쏟아지면서 시장이 흔들릴 때 기관과 세력들은 저가 매수의 기회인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발빠르게 움직인 대표적인 기관이 있죠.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인 미국의 블랙록에서 아주 공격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집을 했는데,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인 아이비아이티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칠십만 개를 돌파하면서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의 보유량의 육십이 퍼센트 수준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오월 말에는 사토시를 추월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블랙록의 이티에프는 총 운용 자산이 팔백삼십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전체 이티에프 순위 중에 이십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특히 주목을 해야 할 점은 아이비아이티가 팔백억 달러를 돌파하는데 단 삼백칠십사 일밖에 걸리지 않았다라는 건데, 기존의 유명 이티에프보다 다섯 배나 빠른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메이저 이티에프에 비해서 비트코인의 이티에프가 단기간에 가파른 성장세를 보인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비트코인뿐만이 아닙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는 무려 구 주 동안이나 연속적으로 순유입이 있었는데 기관과 세력들이 지난 상반기 동안 쌍끌이 매수로 쓸어 담았다라는 거죠. 기관과 세력들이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을 쓸어 담았다라는 것은 알트 시즌이 올 것이라는 건데 알트 시즌이 이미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장중에도 여러 알트코인들이 급등을 하면서 일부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알트코인 불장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순환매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알트 삼 대장 중에 하나인 리플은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는데 리플의 시가총액을 생각하면 상당히 놀라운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도지코인은 팔십칠 퍼센트, 시바이누 코인은 오십일 퍼센트가 상승하는 등의 주요 알트코인들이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퍼치 펭귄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만에 삼백이십칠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직 본격적인 불장이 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이러한 상승은 불장을 예고하는 예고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코인 시장은 여전히 제도권 초입입니다. 비트코인의 시총이 삼천조이지만 수조 달러의 기관 자금, 경단위에 이르는 거대 자금이 아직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전히 제도권 진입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기관 자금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많은 내부 절차가 필요한데 리스크 심사, 이사회 통과, 자산 편입 기준 등 지금은 그 준비 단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민감하고 빠른 자본들만 포지션을 잡는 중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펌핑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강세장은 물론이고 기관들의 자금 수급을 기점으로 앞으로 최소 천 퍼센트씩 폭등이 예상이 되는 본격적인 코인 강세장을 주도하는 이 알트코인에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고 싶다라는 저희 구독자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렇지만 막상 어떤 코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할지 정보를 얻기가 어렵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 제가 우리 구독자 한정으로 앞으로 강세장을 주도할 역대급 알트코인 최소 천 퍼센트는 충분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미 국내 삼 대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 전부 상장이 돼 있고 이제 바닥권에서 막 올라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약 구십 퍼센트가 조금 넘게 오른 상황인데 여러분들 저는 이 코인 못해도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총이 무거운 이더리움도 바닥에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종목, 지금 수익에서 절대 만족할 수 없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뿐만이 아니에요. 이것 말고도 저평가된 알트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텐데 이 정보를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시청자분들 한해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사 육이팔이로 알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폭등 직전인 저점 매수 기회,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대박 종목 받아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선행매매 또는 시세 조정 문제로 법적인 시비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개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큰 수익 내시고 대박 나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